그러면 8월 말까지 이 두 가지, 금리 인하 그리고 한미정상회담이 가장 큰 재료였다면 남은 하나의 재료가 있어요. 그게 뭐냐? 시점 시각은 더욱더 쏠릴 수밖에 없다.
대표님, 오늘 장 어떤가요?
오늘 장은 약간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뭐 이런 한 줄로 설명할 수 있는 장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뭐 기대를 안 했을 수도 있고 또 하신 분들도 있고, 근데 저는 기대를 한 편이었는데요. 어떤 기대냐면 지난번 이제 관세 협상이 뭐 일본 증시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관세 협상이 악재로 판명은 안 났거든요. 근데 관세 협상 이후에 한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때 또 추가적인 재료들이 나올 때 호재로서의 재료, 특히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나 또는 뭐 조선 방산, 뭐 원전, 조방원 또는 반도체, 나아가서 뭐 엔터랄지 뭐 소비주랄지 어떤 호재거리가 나올 수 있을까? 뭐 이런 기대는 사실 했죠. 근데 어제 이제 새벽에 한미정상회담이 있었고, 저는 누가 뭐라 그래도 시장의 판단은 시장에 맡겨라라는 주의예요. 뭐냐면 있기 전에는, 한미정상회담을 하기 전에는 어떻게 시장의 반응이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때는 우리끼리 뭐 예측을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한미정상회담은 했잖아. 그럼 이제 시장의 반응이 중요하죠. 그런데 시장의 반응은 오늘 개파락에 마이너스 마감을 했다. 그 얘기는 뭐 우리나라 산업에 뭐 별로 호재거리가 안 나왔잖아. 결국은 지금 8월 달에 8월 중순부터 마지막 주까지 가장 중요했던 두 이슈 이벤트, 큰 빅 이벤트가 뭐였냐면 미국의 금리 인하 시기를 앞둔 잭슨홀 미팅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어떤 호재 보따리가 나올지. 근데 이 두 가지 중에 금리 인하는 잭슨홀 미팅은 성공적 호재로 작용을 했어요. 미국 증시 2% 올렸으니까. 근데 물론 어젯밤은 또 2% 오른 거에 대한 조정으로 반락이 나왔지만 통틀어서는 그래도 호재였고, 이틀 합쳐서는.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아직 추가적인 재료가 나올 거잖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실제 금리 인하를 뭐 9월 달에도 하고 뭐 10월 달에도 하고 올해 안에 맥시멈 3번, 평균값 2번 또는 1번 뭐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3번을 할지 2번을 할지 1번을 할지는 연말이 돼봐야 아는 거죠. 지켜봐야죠 계속. 근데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건 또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후속적인 실무적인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지만 약간 빅호재의 타이밍은 끝난 게 아닌가. 그러면 8월 말까지 이 두 가지, 금리 인하 그리고 한미정상회담이 가장 큰 재료였다면 남은 하나의 재료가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세제 개편 아니에요. <laughs> 시점 시각은 더욱더 세제 개편안에 쏠릴 수밖에 없다. 근데 세제 개편안 쪽을 보면 시원하게 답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 사실은 이번에 이재명 정부 또는 민주당 여당, 집권 여당에서 집행하는, 행하는 것들, 행동하는 것들을 보면 하고자 하는 것들은 굉장히 빨리빨리 했거든요. 예를 들면은 8.15 사면 뭐 어떤 반대가 있던 일단 사면, 조국 사면이 확정되고 바로, 그리고 또 노랑봉투법도 특별히 더 시간을 끌지 않고 바로 의결 또는 각각의 특검 바로바로 집행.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세제 개편안이 나왔던 것도 굉장히 빨리빨리 싹 진행하려고 나온 거였고, 근데 투자자들이 반발이 생각보다 <laughs> 너무 거세서 민주당에서 약간 못 이기는 척, 이러면 안 돼요 라고 했지만 뭐 기재부와 대통령실은 지금 꼼짝도 안 하는 걸로 봐서는 50억 원안으로 가면 좋겠는데, 가면 호재는 분명하거든요. 근데 뭐 안 갈 수도 <laughs> 있는 거죠. 그러면 안 가면은 지금 연말까지 남아있는 호재는 이제 금리 인하 하나 남는 거죠. 금리 인하 세 번 할지 두 번 할지 한 번 할지 해서 뭐 세 번 하면 좋겠다 정도인데, 일단 한미정상회담의 여파로 뭐 우리나라 산업의 어떤 수치적으로 어떤 재료 가치로서 야, 이 산업 대박 났다라고 할 만한 건 일단 안 나왔고, 뭐 후속 조치로 실무자급 회담에서 그런 빅 재료가 나오기는 희박해 보이고, 그러면 결국은 세제 개편안 50억 유지냐 환원이냐 10억이냐 이거에 대한 게 지금 현재는 가장 큰 빅 이벤트인데, 빨리 나올 확률보다는 좀 천천히 진이 빠질 확률이 있어서 좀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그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그 말을 했더라고요. 미국이 지금 계속 위대해지고 있다. 그 증거로 다우지수가 사상 최고치 가지 않았느냐. 어디 미국 증시 한번 볼까요? 다우지수가 사상 최고치에서 하루 조정받긴 했지만 당연히 사상 최고치가 맞습니다. 나스닥 사상 최고치에서 뭐 열흘 조정받긴 했지만 사상 최고치가 맞아요. 그래서 위대한 미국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을 표현을 한 거라면, 우리나라 지수는 위대해지려면, 역사적 신고가를 치는 위대한 지수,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려면 지금 이렇게 흐지부지 되는 모습이 나오기보단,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번 3300 돌파가 굉장히 관건이었는데, 일단은 7월 말 8월 초 완전한 찬스, 정말 노마크 찬스였거든요. 이 7월 말 이 분위기는 그냥 노마크 찬스로 3300 휙 밀어주기만, 발레 건들기만 하면 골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노마크 찬스에서 완전히 헛발질을 한 거죠. 세제 개편안으로 헛발질을 했고, 그래서 지금 다시 게임은 박빙이 됐는데, 역사적 신고가가 우리가 승리하는 거라면 역사적 신고가를 앞두고 다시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박빙이 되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적 신고가를 치는 미국이 위대하다면 우리나라도 위대한 대한민국이 돼야 되는데, 정부 정책들이 주식시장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시총상위 종목에서 오늘 삼성전자, 결국은 거래소 지수가 오늘 마이너스가 나왔고 코스닥은 플러스가 나왔다는 얘기는 거래소 종목들이 조정을 더 받았다는 얘기고요. 거래소 종목에서 핵심 종목인 삼성전자 오늘 마이너스 마감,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다 마이너스 마감, 두산에너빌리티 마이너스 마감. 그래서 한미정상회담 하면은 조방원이, 수혜주와의 조방원이 움직이지 못했다. 그래서 어떤 수치적인, 구체적인 안이 안 나왔기 때문에가 반, 수치적인 구체적인 안이 안 나왔기 때문에 50%, 나머지 50%는 약간 뺐다 꼼플리 같은 거예요. 기정사실이 된 거죠. 한미정상회담 했잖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 이런 내용이 시장에 반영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코스피 200 좀 더 보면은 일단은 대한유화가 양손만 계속 나오면서 쭉쭉 뻗어주고 있습니다. 화학주, 못 오는 종목이 대명사. 불닭볶음면은 삼양식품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 코앞에 왔고요. FNF, 롯데케미칼 역시 화학주, 한올바이오파마 제약바이오, 삼성중공업 오늘 음선. 그래서 조선주들은 제가 보기에는 어제 마이너스 보였고 오늘 갭상승 나왔었거든요. 재료가치 매매는 어제 사서 오늘 시초가에 파는 게 최선의 전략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결과적인 겁니다. 자, 그 다음 한미약품, 한국앤컴퍼니, 크래프톤, 게임주, 넷마블도 게임주, 두산 로보틱스, 로봇주 어제의 상승에 이어서 오늘도 좀 더 상승이 나왔다는 거. 하락 종목들을 보면 그동안 조방원이 한미정상회담 때문에 올랐고 조방원이 한미정상회담 결과가 끝나고 떨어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결과가 나왔는데 떨어진 건 두 가지라고요. fait accompli. 기대치에 올랐으니까 이제는 빠져야지. 또는 기대치에 올랐는데 별로 기대에 충족되는 어떤 재료가 없잖아. 숫자도 없고. 그래서 대우건설, 한전기술, 원전관련주, 한화오션, HD 한국조선해양, 조선주, 대한항공도 심지어 이번에 뭐 보잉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대한항공 오너도 다 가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떨어진 종목들이 대부분 원전, 조선, 결론은 한미정상회담 수혜주들이 오늘 많이 빠졌다. 그 다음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 다음이 한화오션 6% 하락했어요. 시초가 플러스 나오면서 6% 하락. 효성중공업 그나마 전력기기 3인방이 좀 버텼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관련주 빠졌고, 삼성중공업은 한화오션 대비 조선주면서 좀 잘 움직인, 로보티즈 오늘까지 오르면서 로봇 관련주, ABL바이오, 제약바이오에서 역사적 신고가 종목이 또 배출이 됐습니다. 제약바이오 역사적 신고가. 등락현황 보겠습니다. 등락현황에서 뭐 시총이 모나미, SM코아, SP시스템스 뭐 다 1000억 미만짜리였고요. 야, 오늘 야, 이 정도 시총에 얘가 올랐어? 이런 게 5,800억짜리 원익홀딩스 16% 상승했고요. 대한유화 화학주 8,000억짜리 11% 상승, 2,000억짜리 나우로보틱스 11% 상승, 8,000억짜리 유일로보틱스 10% 상승, 8,000억짜리 코미코 반도체 관련주 9% 상승, 더존비즈온 2조 2천억짜리 8% 상승, AI 관련주. 여기까지 본다면 오늘 지수가 하락하면서 야, 이 업종이 주도 업종이야 라고 말할 만한 게 그다지 나오지 않았고, 화학주 또는 ABL바이오 같은 대한유화의 화학주는 완전히 바닥에서 올리는 거고요. ABL바이오 같은 종목은 역사적 신고가 근처에서 오늘 한 번 더 신고가를 빵 뚫어줬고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화학주 정도고, 좀 기대를 모았던 조방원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들은 오늘 떨어졌다. 그래서 좋은 재료가 뭔데? 반은 야, 이미 올랐으니까 반영됐잖아. 뭐 이런 내용으로 떨어졌다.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태까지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세무사의 월간 성장주 강의를 보시면서 16종목 픽을 보실 수가 있었고, 또 이세무사와 홍세무사의 조인 강연인 단기매매 강연 그리고 바닥잡기 강연을 해서 여러분들이 두 번의 강의, 월초 강의, 월중 강의 두 번의 강의를 들으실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거기에 제가 쓴 책 중에 한 권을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면 제가 사인을 해서 보내드리는 이렇게 멤버십 회원을 운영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고퀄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멤버십의 가격은 올리지 않고 추가적으로 하나의 서비스를 더 제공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름하여 몽당연필님의 주간 공략주, 뭐 이거는 몽당연필님 이제 이름을 더 정확히 정하실 텐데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이 올라가고 일주일에 한 종목씩 픽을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들을, 그래서 제가 하는 강연이 한 달에 두 번이 들어간다면 매주 한 번씩 몽당연필님의 종목 선정 특강이 들어가니까 제 팬들도 많이 있지만 몽당연필님 팬도 많이 있으니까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래저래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100억송 노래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